정부는 인공지능과 자율주행차 등 다섯 개 분야를 선정해 국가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로 했는데요. 과감한 투자와 민간 협업을 통해 능동적으로 미래 시장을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신국진 기자입니다.
정부는 우리나라 미래를 책임질 국가전략 프로젝트 아홉 개를 선정했습니다. 이 중 인공지능, 가상증강현실, 자율주행자동차, 경량소재, 스마트시티 등 다섯 개 분야를 성장 동력 확보 분야로 선정해 집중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자율주행차 분야는 자동차, 아이씨티, 인프라 융합기술로 산업 경쟁력을 확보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산업융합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특히 핵심 부품과 실증 기술을 육성해 가격과 성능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모든 산업의 기반이 되는 철강 소재에 이어 미래 산업의 토대가 될 경량 소재 부품 산업도 추진합니다. 정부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타이타늄과 사 세대 알루미늄, 경량화 마그네슘 양산 기술을 확보해 세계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또한 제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인공지능 핵심 기술 확보 전략도 마련했습니다. 민간의 인공지능 제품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공통 플랫폼을 제공하고 지능정보사회 선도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추진해 글로벌 시장을 선점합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에이아이 전문 기업을 천 개로 늘리고 에이아이 전문 인력 삼천육백 명을 양성하기로 했습니다.
민간의 역량이 낮고 초기 기술인 거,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이나 가상현실 이런 것들은 이제 민간 협업으로 공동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가상 증강현실 산업은 게임 콘텐츠 등 다른 산업과의 융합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가상 증강현실 플랫폼 분야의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시장 활성화를 위해 플랫폼과 콘텐츠를 더한 민간 합동 플래그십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또한 전문기업을 육성해 선진국과 기술 격차를 좁히고 국내 시장 규모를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계 시장 규모의 오 퍼센트까지 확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강점인 도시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우수한 아이씨티를 접목해 세계 선도형 스마트시티 기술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차별화된 스마트시티를 구현하고 그 실증 기술을 해외 국가 수준별 맞춤형 수출 모델로 제시할 계획입니다. 케이티비 신국진입니다.